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9월 16일 수요일 아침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5장 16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리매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네 형들에게 명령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싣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버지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의 좋은 땅을 주리니 너희가 나라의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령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태우고 너희 아버지를 모셔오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에 좋은 것이 너희 것임이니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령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 한 벌씩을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300과 옷 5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버지에게 보내되 순나귀 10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귀 10필에는 아버지에게 길에서 드릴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길에서 다투지 말라 하였더라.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요셉과 형제들과의 상봉 소식이 온 궁중에 퍼지고 소식을 들은 바로와 그의 신하들이 매우 기뻐합니다. 바로는 요셉을 불러 즉시 가족들을 애굽으로 초청하라 라고 전하고 가족들의 생계를 다 지원해 주겠다라고 약속을 합니다. 나아가 애굽 땅 최고의 것들을 제공하겠다라고 약속하지요. 야곱 가족이 오랜 터전과 재산을 두고 떠나는 것을 망설이지 않도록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요셉은 바로의 지시대로 가나안으로 떠나는 이들을 위해서 수레와 양식을 챙겨줍니다. 더불어 형들에게 옷 한 벌씩을 선물을 하지요. 특별히 베냐민에게는 옷 5벌을 선물하고 은 300도 챙겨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동생에게 두둑한 현금을 용돈으로 챙겨준 겁니다. 요셉 이야기에서 이 옷은 사실 매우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형제의 불화의 큰 원인 중 하나가 아버지의 편애를 대표했던 요셉의 채색옷이었죠. 나중에 형제들은 그 채색옷을 벗겨 피를 묻힌 뒤 아버지를 속이는 데 사용합니다. 애굽으로 팔려간 요셉은 그의 옷을 강탈한 유혹녀에게 모함을 당하기도 하죠.
옥중에 갇힌 요셉이 극적으로 애굽의 총리가 될 때 바로는 그에게 가장 권위 있는 옷을 입혀주는 것 또한 우리가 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요셉은 형들에게 옷을 선물합니다. 벗겨진 옷은 부서진 형제 관계를 나타냈지만 선물로 주어진 이 옷은 요셉과 형제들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었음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요셉은 형제들에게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서 다투지 말라라고 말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서 책임 공방이 불필요한 지금 형제들이 다툴 일이 무엇이 있을까 싶은데, 그래서 학자들은 이 말을 여행 도중에 두려워하거나 떨지 말라라는 말로 이해를 합니다. 당시에 장거리 이동 중에 노상강도의 공격을 받는 일이 참 많았는데 그런 일에 대해서 염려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한 것이다 라는 것이죠. 아마도 귀중품을 잔뜩 신고 가는 그들을 위해서 뛰어난 경호원들을 딸려 보내며 한 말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형제들은 애굽을 떠나 가나안 땅에 무사히 도착합니다. 그리고 아버지에게 요셉이 살아있습니다. 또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하는 그 소식을 전합니다. 소식을 들은 야곱은 어리둥절합니다. 130년 동안 산전수전 공중전 다 겪었던 야곱조차도 놀랄 만한 일이 일어난 겁니다. 한동안 어리둥절하던 야곱, 요셉이 보낸 수레들을 보고 아들들이 전해준 이야기가 진실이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기운을 차립니다. 성경은 기운이 소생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데 좀 더 직접적으로 보면 영이 살아났다라는 의미입니다. 죽은 것 같았던 야곱의 영이 살아났습니다. 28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족하도다 라는 말은 진짜구나 라는 말에 더 가까운 의미를 갖습니다. 요셉이 보낸 수레를 보고선 진짜구나, 진짜 요셉이 살아있구나를 외친 겁니다. 야곱의 오랜 아픔이 한 번에 말갛게 씻겨 내려가는 순간입니다. 누가 이 일을 행하셨습니까? 어제 살펴본 본문에서 요셉의 고백처럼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행하셨습니다. 야곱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에 크게 만족하며 하나님이 요셉에게 행하신 일을 기꺼이 보러 가겠노라 라고 지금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우리는 야곱의 족하도다라는 고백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인지 주목하여 보아야 합니다. 야곱은 집을 떠나도 섭섭하지 않을 정도의 충만했던 어떤 바로의 선물에 족하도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의 선물을 입고 온 아들들을 보고 아, 참 멋지네, 족하도다라고 고백하지 않습니다. 요셉이 살아있음을 깨닫고 족하도다라고 고백합니다. 이는 요셉의 고백처럼 요셉을 통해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을 향한 만족의 표현입니다. 일반적으로 평균 이상 고소득자가 저소득자들보다 높은 행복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어찌 보면 참 당연한 소리이죠. 하지만 한 나라의 소득이 주택, 식량, 물, 에너지에 대한 수요를 충족시킬 기본적인 수준을 일단 넘어서면 경제가 성장한다라고 해도 국민의 평균적인 행복감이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일정 수준이 지나면 돈이 더 많다고 더 행복해지지는 않는다라는 말이죠. 왜 그럴까요? 사람이 천하보다 더 큰 존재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천하를 다 주어도 아무리 많은 물질을 주어도 만족함이 없는 겁니다. 늘 허망하고 목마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만나면, 그가 행하신 일들을 경험하면 우리의 영이 살고 족하도다라는 고백을 하게 되는 겁니다. 비로소 참된 만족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사랑하는 대학교의 성도 여러분, 주님만이 이 근원적인 목마름을 채우실 수 있습니다. 주님만이 우리에게 참된 만족함을 주실 수 있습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참된 만족을 경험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어진 말씀 기억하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변에 겉으론 부족함이 없는 것처럼 자신의 인생을 살고 있지만 여전히 채워지지 않는 갈증으로 인해서 아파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최근 들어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급증하는 우울증 증상과 자살률을 걱정하는 기사들이 자주 나오는 걸 보게 됩니다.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한 자들이 많이 있다라는 이야기죠. 교회가 코로나19 확산의 주범으로 낙인이 찍혀가지고 여러모로 많이 위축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복음이 필요한 자들이 많이 있음을 우리도 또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복음이 필요한 자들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계속해서 기도해왔던 전도 대상자들을 다시 돌아보고 그들을 위해 기도하기 시작합시다. 인생의 참된 만족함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주께 돌이키는 은혜가 있도록 우리 주변에 여전히 예수를 모르는 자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길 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요셉과 그의 가정을, 야곱의 가족을 얼마나 아름답게 회복시켜 가시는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회복의 중심에 하나님께서 계셨고 그 모든 것의 계획이 주님의 계획이었음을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고백하게 됩니다. 주님이 하셨군요. 주님만이 우리 인생을 붙드시는 유일한 하나님이시군요. 고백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고백들 중에, 이 수많은 이야기들 중에 야곱의 족하도다라는 고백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그의 족함이 물질적인 풍족함에서 온 것이 아니고 요셉을 통하여 이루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한 고백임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 인생에, 인간의 인생의 참된 만족함은 오직 주님께만 있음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주님, 우리 모든 대학교의 성도들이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할 수 있는 믿음과 신앙을 가질 수 있도록 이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들이 먼저 만족함을 누리고 충만함을 누리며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에게 주어진 그 충만함을 나누는 일 또한 소홀하지 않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 주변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전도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던, 기도하고 있었던 많은 전도 대상자들 있습니다. 이들 하나님 아버지, 여전히 참된 만족함을 몰라 세상의 것들로 그 만족함을 찾고 있는데 언젠가는 분명 갈급한 날이 올 것이고 언젠가는 그것으로 채워지지 않는 순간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함으로 준비하고 기다려서 그들에게 그때가 찾아왔을 때에 참된 만족함이 예수 그리스도의 가운데 있음을 온전히 전할 수 있도록 주님 늘 기도함으로 준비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랫동안 눈물로 기도하고 있는 많은 대학교의 성도들이 있습니다. 그의 가정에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인정하지 않는 많은 가족들 때문에 아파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의 눈물을 기억하시고 속히 속히 그 모든 가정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게 되는 귀한 역사가 있도록 인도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참된 만족함이 있는 삶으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